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네발로에서 이월 정모를 떠났습니다. 일월과 같이 이월도 그 산불 때문에 저희들이 해변가를 다녀왔습니다. 이름은 나인마일 비치고요. 시드니에서 약 한 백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되게 가까이에 있는 해변을 향해서 저희들이 일박 이일 일정으로 다녀왔고요. 지금 보시는 카약, 어, 급하게 인터넷 보고 하나 장만했습니다. 삼백 불 줬고요. 상당히 상태는 훌륭합니다. 일월 정모와 비슷한 코스입니다. 혹시 해변 드라이빙에 대한 꿀팁이 필요하신 분은 제 일월 정모 영상을 보시면 꿀팁, 해변가를 드라이빙 할 때 꼭 필요한 달달한 팁을 제가 여러 개 올려놨으니까요. 일월 정모를 참조하시면 되고요. 열심히 저희들은 해변을 달려서 캠프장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바닷가 왔고요. 왔는데 파도가 상당히 심합니다. 와 있고요. 여기 액세스 할 때 돈을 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마들이 완 돈 냈는지 이렇게 보러 온 겁니다. 저희가 보고 있고요. 파도가, 파도가 너무 셉니다. 파도가 너무 세서 이걸 카약을 타고 가다가는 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너무 세고, 이제 열심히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열심히 텐트를 치고 있고요. 뭐 날씨도 원래 비 올 확률이 사십 퍼센트라 그랬는데 비가 뭐 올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어닝 같은 거 안 하고요. 대충 그냥 텐트만 쳐서 온도도 딱 좋습니다. 최고 기온 이십오 도, 습도 기억 안 나고요. 하여튼 대충 뭐 최저 이십일 도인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열심히 저렇게 땅을 파서 팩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훌륭한 친구 같아. 예, 팩 받고 있고요. 여기서 저희들은 오늘 하룻밤을 잡니다. 하룻밤 자는데 풍경이 그죠? 멋있죠? 그죠? 아주 멋있습니다. 풍경 멋있고, 아까 카약 타는 거 바로 저희 맞은편에 카약 타는 데 있고요. 그리고 텐트 다 쳤고 오늘 열두 대, 열두 대 모여서 지금 열심히 떠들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냥 날씨가 예술입니다. 원래는 그 뭐야 태풍이 온다 그래 가지고요. 오늘 올까 말까 했었는데 태풍은 다행히 뉴질랜드로 갔고요. 뭐 저희들은 보시다시피 뭐 날씨 예술입니다. 아주 그냥 구름 한 점, 네, 구름 한 점 있네, 그죠? 구름은 좀 있는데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정도로 말도 못하게 맑은 날씨를 보고 계십니다. 오, 됐어.
따라리라라라라. 아, 좋아. 따라리라리라라. 따리라라라라. 따라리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예, 새, 뭐
아까 그럼 다이빙해서 잡으신 겁니까 이거?
이거는 코스트코라는 해변에 가서 잡아왔습니다.
아, 그 유명한 코스트코 해변에서 잡아오신 새우랑 문어.
네. 네.
네, 이걸로 맛있는 저녁을. 그러면 메뉴 이름을 혹시 아세요?
해물볶음탕이라고 합니다.
그래가 진짜 소독 갔다 가란다. 그 여자친구가 이렇게 누워있는데 내가
아, 뭡니까 오늘 메뉴가?
메뉴가 없습니다.
그냥 물 끓이는 겁니까 그냥? 아까 열심히 손질한 문어를 뭔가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끓는 물에 연어를 끓입니다.
몇 시간
예.
아니 뻔한 걸 해준다.
마법 소스.
이게 뭐예요?
갈릭. 무슨 소스? 이게 뭐라고요? 마법. 마법 소스. 오, 마법 소스.
저기
열면 저기 열. 약간의 마늘을, 다진 마늘을.
네,
스냅이 죽입니다. 에? <laughs>
이거 뭐 거 아니에요? 취소가에.
오, 이 무거운 걸 갖다가 아낌없이 넣어주고요. 맥주 좀 따봐요.
증거 영상 남겼습니다.
반반.
어떠세요?
모르겠는데.
아무 맛도 없어?
약간
싱거워?
아, 고추장이 많았나 보다.
어, 씨, 뭐야?
짠 젓가락 맞은 거야.
너무 맛있어요.
짠 젓가락 맞은 거야.
아, 맛있게 맛있게.
오, 맛있겠다.
어, 어머, 아까워.
어떡해.
아유, 해고.
어, 양념 충분합니다. 어, 좋아, 좋아. 양념 충분해. 어, 죽인다.
들어가요?
야채.
야채 다시 섞어. 다시 먹을 거니까. 야채 먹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그런 건가요?
마늘하고 같이 볶으면 맛있어요.
네.
어, 맛있겠다.
먹으면 되겠다. 아, 맛있겠다. 야채 너무 맛있겠다.
저번에처럼 언니 볶은 것도 하네. 어. 저번에 너무 맛있었어. 완전 우리 그날 게는 감치 먹었잖아.
불이 세야 돼, 불이. 아우, 야, 술이 막 술술 들어.
그거 야채 한, 야채 더 해야 되는데. 아니, 요거는 나중에 볶아 먹자고.
와.
와, 이거 뭐 누가 뭐 먹어. 와,
너무하네, 이거.
야채.
그러니까.
그리고 야채 더 있어야 되는데.
아, 금방 돼 이거. 금방, 금방, 금방.
야채 더 해야 돼.
금방 돼.
또 해버려?
자, 주세요.
음. 이 소스가 매콤달콤하네요.
어, 희한해요. 예.
근데 이 문어를 아주 잘 드셨어요.
예. 전혀 질기지 않고.
예, 맛이 아주 너무너무.
예, 예. 기가 찹니다. 예, 기가 막힙니다. 예.
오, 저거 뭐야?
어떠세요, 맛이?
예술입니다, 예술.
예술 말고 또 다른 표현이 뭐, 뭐 또 어떤?
아트입니다.
아, 무슨 표현이 있을까요?
아트입니다.
다 아트야. 뭐냐, 이거. 깍두기도 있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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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래.
해물을 안 드시나? 어, 옛날만 와.
너무, 너, 너무 오래됐다는 말이에요?
어?
너무 오래됐다?
비상 비상.
아니.
우리 박전전목님께서 해물 안 드신대. 딴 거.
삼고기 삼.
그럼 우리가 먹을 게 더 많네?
아니 언니 접시가 이게 다야?
하도 하 우리 훈련할 때 들어갈 수 있거든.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이게 다 나와 유튜브에.
응?
유튜브에 다 나와.
물어, 밥하고 물어.
내가 지금 수십 번 내가 전화해갖고 열 받아갖고 가만 보니까 상철이 생, 생각이 나갖고.
가져가시죠.
아까 그 국물에 비벼 드시는 겁니까?
어, 너무 맛있습니다. 거기다 깍두기.
네, 깍두기가 예술인 것 같아요.
예, 아주, 아주 맛있습니다.
<laughs> 지금 비가 너무 와가지고 지금 비가 비가 보이나 모르겠어요. 지금 비가 너무 와가지고 전부 다 지금 텐트 날아가지 마, 아니 뭐야, 비가 쌓이지 말라고 지금. 이거 그냥 걷어버리고 절로 가가요.
아빠 우리 차 이제 완전 깨끗할걸?
오, 그러네. 비가 와가지고요, 텐트 안에 다 젖어가지고 급하게 어닝 치고, 어, 이제 그나마 좀 낫도록 해놨는데 이제 또 아까보다 만큼 그래 비는 안 오네. 아까 미리 칠 거를 날 좋다고 안 쳤다가 텐트 안에 비 다, 비 다 들어갔어요. 지퍼라도 잠가놓는 건데 안 잠가놔가지고 약간 망했어 오늘 씨. 아, 다 젖었어. 물 다 보이나 모르겠다. 아, 씨. 매트리스 이 두꺼운 게 물을 다 먹어가지고요. 어저께 비가 와가지고요. 뭐 지금 뭐 비가 하나도 티가 안 나는데 비가 와서 매트리스랑 다 젖었어요. 그래서 매트리스랑 또 위에 roof carrier에다가 매트리스 지금 말리고 있고요. 열심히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제 뒤에 보시는 저 차는 밤새도록 술 처먹고 포일 타고 놀다가 바퀴가 빠져가지고 바퀴 하나 사와서 수리를 했는데, 그랬는데도 저기 왼쪽 앞바퀴가 안 돌아가요. 보니까 씨브이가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비하려고 하고 있는 어제 저녁에 술이 취했던 호주 젊은 청년입니다. 지금 보는 이 차인데 아예 뒤로 빠져가지고 새 걸로 갈아 넣었는데 앞바퀴가 어, 안 돌아가. 그래서 분해를 해서 씨브이를 빼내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혼할래?
어제 실컷 뭐 배 타고 수영하고 놀아가지고요. 오늘은 어, 간단하게 해변을 드라이빙하기 위해서 뚜껑을 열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건 사실 즐기기 힘들죠, 그죠? 산하고 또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 이런 데 왔을 때 한번 타주는 그런 센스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기 해변가 한 바퀴 돌고 오게. 여기, 여기 타시면 되죠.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뭐 굳이 안 눌러도 됩니다. 뭐 봐주는 것만 해도 고마운데 뭐 굳이 구독과 좋아요 뭐 그런 거 수고스럽게 안 눌러도 되고요. 뭐 봐주셨으면 그걸로 감사드리겠습니다.
해변가를 달리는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한마디 해주시지요.